안녕하세요. 백세집밥입니다. 오늘은 건강에도 좋고 반찬 없을 때 냉장고 뒤져서 얼른 간단하고 맛있게 해먹을 수 있는 양배추 겉절이를 아주 상큼하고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양배추 겉절이는 두고두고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한 끼 먹을 양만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어, 양배추는 칼로 곱게 썰어도 되지만 채칼이나 감자 깎는 걸로 이렇게 해주셔도 아주 간단하고 이렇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남은 거는 칼로 곱게 채를 썰어주세요. 이렇게 찬물에다 이렇게 담가 놓으면은 이 양배추가 싱싱해지기 때문에 아주 무쳐놨을 때 아삭아삭하고 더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만 담가 놓겠습니다. 양파 반 개를 곱게 썰어주세요. 당근도 곱게 이제 채를 썰어주세요. 이제 쪽파도 송송송송 썰어주시고요. 이제 양배추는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면 아주 이렇게 싱싱해져요. 이러면 이제 채반에다가 예, 건져놔서 이제 물기를 쭉 빼주세요. 이제 양배추로 물기를 쭉 빼줘야 되는데 빨리 안 빼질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뚜껑을 덮어가지고 이렇게 놓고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게 흔들어 주면은 물기를 쭉 밑으로 이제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금방 이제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빼준 다음에 이렇게 싱싱하죠. 이 상태로 이제 무쳐보면은 아삭아삭하고 이제 맛있어요. 여기 양배추에다가 이제 금방 썰어놓은 당근을 넣어주시고 배추랑 쪽파랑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서 이렇게 이제 버물버물해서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섞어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직접 이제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여기 이제 고춧가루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 이제 젓갈을 넣어주시고요. 깨소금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마늘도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매실도 넣어주겠습니다. 식초도 좀 넣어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무쳐주시면은 아주 맛있는 겉절이가, 금방 먹을 수 있는 겉절이가 이제 돼요.
이제 지금 먹어봤는데 이게 아주 아삭아삭하고 아주 맛있어요. 이제 반찬 없을 때 얼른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드시면은 아주 겉절이 대용으로 아주 좋아요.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드시면은 아주 개운하고 맛있는데 이제 또 취향에 따라서 이제 참기름을 한두 방울 쳐서 이렇게 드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제 깔끔한 맛으로 참기름 안 넣고 이대로 그냥 무쳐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는 양배추 겉절이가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